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가 연일 급증해 누적 확진자가 천 명에 육박했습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환자 수가 급증하면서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문을 닫아거는 나라들이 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첫 번째, 병원 보호구의 설명, 두 번째, 감염자가 머무르는 병실, 세 번째, 바이러스 크기와 마스크 설명, 네 번째, 결론과 역병 예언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병원을 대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해하시기 쉽게 병원 전반적인 보호구 착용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스크는 보통 일반적인 환자와 대면할 경우 dental 마스크를 쓰고 감염 환자와 대면할 경우 엔 구십오를 사용합니다. Dental 마스크는 유한 킴벌리 제품이었는데 제 경험상 열 시간 근무한다고 가정할 때 평균 두 개를 소비했습니다. 엔 구십오는 쓰리엠 제품이었고 삼십 분 이상 사용하면 호흡으로 열이 배출되지 않아 답답함과 체온이 올라갑니다. 사용한 마스크는 보통 감염 환자를 대면할 때 쓰기 때문에 이후에는 폐기합니다. 마스크 착용법을 알려드립니다. 귀걸이 형태가 아닌 머리를 지지하는 고무줄이나 묶는 형태는 한 줄은 목 뒤로 착용하고 나머지 한 줄은 정수리 바로 뒤로 착용을 해야 마스크 차단 효과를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장갑은 라텍스 장갑과 니트릴 장갑을 쓰고 격리 가운은 앞치마형과 앞치마에 팔이 붙어있는 격리 가운도 있고 원피스형도 있습니다. 위생 덧신은 부직포 소재를 쓸 수 있으며 위생모도 동일할 수 있습니다. 위생 덧신의 경우 바닥에 떨어진 감염 입자가 신발에 쓸려 다른 곳으로 옮겨질 수 있기 때문에 착용하게 되며 음압 격리실을 벗어나기 전에 벗어서 폐기합니다. 보안경의 경우 일반적인 형태와 일회용 쉴드 형태의 보안경도 있겠습니다. 감염 환자가 아닌 경우는 헤어나 신발, 눈, 바지를 착용하는 일은 드뭅니다. 또한 바지 같은 하의 보호구를 착용하는 일이 드문 경우는 격리 가운만으로도 무릎까지 가려져 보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원피스 보호복은 감염 병동에 상주하고 있을 때 주로 착용하며 별도의 장치가 있는 경우가 아니면 오랫동안 입기 힘듭니다. 원피스가 아닌 팔이 있는 격리 가운과 엔 구십오만 착용하는 경우에도 삼십 분 경과 후 상체가 땀 범벅이 되기 때문입니다. 보호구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착용할 수 있지만 환자를 보호하기 위해서도 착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병원에서 제일 취약한 곳과 감염 환자가 치료받는 곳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취약하다고 생각하는 곳은 병원에 환자가 처음 들어오는 입구이자 창구이기도 한 응급실입니다. 이유는 첫째, 아직 병명이 밝혀지지 않고 위험 요소가 있는 상태로 응급하게 들어와 병원에 있는 사람들과 접촉하여 전염될 가능성 때문입니다. 둘째, 병상 또한 병실보다 좁은 곳에 환자들이 배치돼서 접촉 가능성이 커지게 되며 개인 영역 또한 커튼 하나로 구분되어집니다. 셋째, 병원 안에서 상대적으로 씨피씨알 등 응급상황이 많이 발생되는 곳이며 환자는 계속 바뀌고 여러 사람이 왕래가 잦으며 케어하는 인원에 비해 돌보는 환자 수가 많아 세심한 케어가 힘듭니다. 실제로 메르스 사태가 일어났을 때 병원에서 주로 감염을 일으켰던 곳이 응급실이나 그 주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인지한 정부는 선별진료소를 만들어 문제를 해결하고 있으니 대책 자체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염 환자로 확진이 되면 음압격리 병동이나 음압격리실에서 치료를 받게 됩니다. 음압격리실은 외부와 공기를 차단하는 병실이고 안에 있는 환자는 필터를 거친 건물의 외기를 통해 숨을 쉬게 되며 감염 환자가 치료하는 곳입니다. 전국 음압격리병실이 천이십칠 개라고 기사가 떴는데 기존에 있는 다른 전염병 환자의 그 병 환자가 더 많아지면 보건부는 어떤 격리 대책을 사용할지 중국이 떠오르며 걱정이 됩니다. 마스크 설명에 앞서서 그 병 바이러스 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병 바이러스 크기는 사진과 같이 약 백 나노미터, 즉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눈이 안 보일 정도의 크기인데 과연 마스크가 막아줄 수 있을까요? 알아보겠습니다. 마스크 종류와 규격이 나라마다 다르고 중국의 케이엔이나 유럽의 에프에프피도 있지만 사람들에게 많이 회자되는 세 가지 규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약처는 코리아 필터를 줄여서 만든 케이에프 규격, 그리고 미국 산업안전보건협회에서 만든 엔알피 타입 규격, 그 마지막으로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만든 특급 일 급, 이 급 규격이 있겠습니다. 먼저 식약처 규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약처 보건용 마스크의 가이드라인입니다. 자, 여기 마스크의 등급 기준이 있습니다. 케이에프 팔십은 염화나트륨 시험만 하고 케이에프 구십사, 케이에프 구십구는 염화나트륨 및 파라핀 오일 시험을 합니다. 안면부 흡기 저항, 누설률, 이게 셀수록 적을수록 감염 입자에 대한 차단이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정도 크기의 염화나트륨 및 파라핀 오일 입자가 걸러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려가시면 검사 항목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염화나트륨 에어로졸이 입경 분포는 영 점 영사에서 일 점 영 마이크로미터고 평균 입경은 약 영 점 육 마이크로미터이다 나와있고, 그 여기 보시면 파라핀 오일 미스트의 입경 분포는 영 점 영오, 일 점 칠 마이크로미터이며 평균 입경은 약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 다음으로는 자, 여기 보시면은 미국 산업안전보건협회에서 인증하는 규격이 있겠습니다.
엔 구십오, 엔 구십구, 엠 백, 알 구십오, 알 구십구, 알 백, 피 구십오, 피 구십구, 피 백이 있습니다. N타입은 오일에 대한 저항이 아예 없습니다. 그 R타입은 어느 정도 오일에 대한 저항성이 있습니다. P타입은 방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번역기를 돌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염화나트륨, 이거 동일하고 여기는 dioctyl phthalate 오일을 씁니다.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이렇게 사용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정전기적 인력, 확산, 가로채기 여러가지 방법으로 입자들 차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를 보게 되시면 쭉 내리게 되면 방진 마스크 성능 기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시험 방법을 보게 되시면 역시 염화나트륨 에어로졸은 약 영 점 육 마이크로미터, 파라핀 오일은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로 식약처와 동일하다고 봅니다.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경우에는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착용하니 식약처보다 테스트가 가혹하게 실시되나 용도 자체가 산업 용도이기 때문에 보건 용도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마스크가 없으면 테스트는 비슷하게 진행해서 제작되어지니 착용을 하면 어느 정도 효과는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방독 마스크 경우에는 코와 입 주변을 완전히 덮으니 답답하고 밀착시켜 착용해야 하기 때문에 얼굴에 자국이 남으나 면커버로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안에 세균 번식 때문에 꾸준한 위생관리를 해줘야 하며 면커버와 필터 가격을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스크 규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의문이 생깁니다. 마스크 테스트 규격보다 코로나 입자가 더 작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스크를 쓰는 것이 무용지물이냐는 생각이 드셨겠지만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바이러스는 떠다니지 않고 재채기나 기침 등의 물방울을 통해 감염이 되며 이를 비말 감염이라고 합니다. 비말 입자는 평균적으로 오 마이크로미터 이상이니 마스크로 방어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비말 감염인 재채기를 쉽게 생각하시기도 해서 재채기가 얼마나 멀리 날아가는지 기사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길 보시면 재채기에 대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코를 통해 삼천 개의 비말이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분사되고 재채기의 경우 기침보다 빠른 백육십 킬로미터의 사만 개의 비말을 품어낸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비말이 날아가는 거리는 이게 중요한데 구 미터까지 날아간다고 합니다. 여기는 좀 결과가 다르긴 한데 오 점 사 미터까지 날아갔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재채기를 하시는 분의 비말을 맞지 않으려면 어느 정도 거리를 두어야 하겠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추가하자면 비말을 통해서만 감염되는 것이 아닌 공기 중에서 감염이 될 수 있는데 이는 감염 환자와 밀폐된 공간에서 일정 시간이 지나 감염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니 의심 환자와 밀폐된 공간에 같이 있는 것은 삼가해야 하며 의심 환자는 철저한 격리와 십사 일 관찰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또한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인 씨디씨에 나와 있는 지침을 아주 짤막히 소개하겠습니다. 미국 씨디씨를 네이버에서 치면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나옵니다. 여기 눌러보시고 여기 이렇게 누르시고요. 그리고 여기 누르시고 그리고 통신 지원 프린트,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알아야 될 상황, 그리고 아픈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뜹니다. 여기 영어 이렇게 누르면 이게 뜹니다. 이게 쭉쭉쭉 나오는데 제가 이걸 번역을 해서 갖고 왔습니다. 자, 한번 멈춰서 한번 보시고요. 제가 읽다가 알려드릴 상황을 찾았는데요. 비누와 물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 육십 퍼센트 이상 알코올을 사용합니다. 이 손소독제를 이용하라는 거죠. 화장실에 못 가시는 분이나 자주 씻기 불편하신 분은 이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의 규격, 특급, 일 급, 이 급은 보건용도 제외 대상입니다. 하지만 규격 테스트는 비슷하니 다른 마스크가 없을 때 착용하시면 어느 정도 효과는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감염되는 것이 무서워 어떤 수고로움도 참을 수 있다면 케이에프 구십사, 엔 구십오 이상 마스크를 추천드리고 공기 중에 오일 성분이 많이 포함된 특수한 곳에 있다면 케이에프 구십사, 알 구십오, 피 구십오 이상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엔 구십오로는 오랜 시간 착용이 힘들고 사용자가 자주 탈착한다면 케이에프 팔십이 가장 효과적인 마스크라고 할 수 있겠으며 저 역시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dental 마스크를 자주 바꿔 쓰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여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마스크 착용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손 씻기 육 단계 플러스 손목까지 씻기를 꼭 하시길 바라고, 여의치 않으면 육십 퍼센트 이상의 알코올 세척제에 손을 세척 바라며 평상시에 고글을 착용하실 수 없으니 안경 착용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화를 통해 침이 묻어 세균 번식할 우려가 있으니 마스크 착용 전에 양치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코에 있는 철사를 눌러 공간이 없게 만들고 밀착 착용이 됐는지 호흡을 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 예언시를 이 년 전쯤 보았다가 그 병이 일어난 일월 후반기쯤에 이 예언이 기억났고 찾아보니 어느 정도 이 상황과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예언을 한 마더 쉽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슐라 소트힐이라는 본명인 그녀는 천사백팔십팔 년에 태어나 천오백육십일 년 사망한 작가이자 선지자입니다. 그녀는 영국 요크셔 나레스 보로에 있는 동굴에서 심한 뇌우 중에 태어났고 외모는 코가 구부러졌고 등이 굽어 많은 놀림을 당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생애를 자신이 태어난 동굴에서 보냈고 꽃과 허브를 연구하여 치료법과 물약을 만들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십사 세 때 토비 십톤이라는 목수와 결혼하였고 주위에 있는 이웃들을 도와줬는데 그들에게 마더 십톤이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그녀의 전설은 구전으로 내려졌고 천육백사십일 년 이래로 그녀의 예언에 관한 책은 오십 권이 넘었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책에서 나온 내용이 아닌 별도의 항아리에서 나온 내용 중 일부입니다. 내용은 이것저것 있지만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이 내용입니다. 설명의 해석은 제 주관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란 남자들은 큰 힘을 얻는다. 여기서 노란 남자는 중국인을 뜻합니다. 그들과 함께 있는 힘센 곰으로부터. 힘센 곰은 러시아를 말하니 정확히는 푸틴을 말하는 것이겠습니다. 이 강력한 폭구는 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세상을 둘로 나누는 데 실패한다. 세계를 미국과 함께 양분하는 것이 실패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즉 무역전쟁에 대한 실패를 설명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에서 위험이 생겨났다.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말라리아. 그들의 행동에서 바이러스가 생겼다고 합니다. 연구소에서 바이러스를 만들었다고 말이 나오는데 수긍이 가는 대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연구소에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완전히 다른 바이러스가 아닌 기존에 있던 바이러스의 변종이 나왔기 때문에 십중팔구 그렇다고 봅니다. 또한 대한의사협회에서 발표한 말라리아 치료제인 클로로킨이 치료 효과가 있는 약물 중에 한 가지로 대두되는 것이 소름 돋습니다. 그리고 물리학은 치료법을 찾지 못한다. 이것은 나병보다 더 나쁘기 때문이다. 심각한 대목입니다. 백신 개발이 실패한다는 것이고 지금까지 걸린 확진자들은 몸에서 항체가 생겨나는 것에 목숨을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읽고 나면 더욱더 몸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기준왕이었습니다.